김치냉장고 딤채는 한국인의 식탁을 책임지는 필수 가전입니다. 특히 위니아 딤채 174L 2도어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Artlist.io.
루센트실버와 엘리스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5년형 딤채 공식 인증점에서 전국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신선한 김치 보관은 물론 다양한 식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가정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심한 디자인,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서비스까지 갖춘 이 제품으로 가족 모두의 건강과 맛을 지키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